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춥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아늑해 보이는 겨울 풍경을 여러분들과 함께 그려보고 싶어요. 오늘 재료는 어, 검은색 도화지, 요거는 팔 절 사이즈예요. 팔 절. 여러분들이 쓰는 스프링 노트 고만한 크기고요. 어, 이거는 이제 따로 팔아요. 근데 화방이나 그런 곳에 가서 검정색 도화지 주세요 하면 이런 팔 절 사이즈 정도 도화지를 구입할 수 있고요. 이 위에 겨울 풍경이니까 흰색이잖아요. 흰색을 많이 한번 써볼 거예요. 재료는 어, 크레파스를 주요로 쓸 거고, 풍경이니까 집과 나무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겠죠. 스케치는 흰색으로 해볼게요. 집을 저 멀리 뒤에 빠져 있는 걸 집을 앞에다 또 그려버리면은 너무 큰 덩치 큰 녀석이 앞으로 오니까 덩치가 큰 집은 뒤로 좀 빠, 이렇게 빼게 해서 그려줄 거고요. 가운데보다는 한쪽으로 치우치게 그릴게요. 반에 반에 요 정도. 자, 이 위치에다 그릴 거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자, 크레파스를 사용할 때는 여러분들 할 수가 있겠지만 나 스케치 자신 없어요 하면서 연필 사용하길 원하는 친구들 많다는 거는 알고 있어요. 지울 수가 있으니까 마음이 불안하고 그렇죠, 사실은. 근데 이 그림 그릴 때 이게 연필로 하긴 되기, 해도 되긴 돼요. 근데 연필로 하면은 나중에 이제 이걸 칠할 때 연필 심에서 나오는 검은색이 색깔 칠할 때 영향을 줘요, 지저분하게. 그래서 어, 그래도 자신 없어요 하는 친구들은 연필 사용도 괜찮지만, 음, 오늘은 좀 용기를 내서 그냥 크레파스나, 어, 흰색 색연필도 괜찮고요. 그걸로 힘을 빼면서 살살 그려보는 걸로 할게요. 진하게 절대 하지 마세요. 힘 꽉 주고 힘을 빼고 약간 할 수 있다면 뒤에를 잡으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집을 그릴 거니까 일단 세모꼴 모양, 완벽한 세모를 그리지는 않을 거예요.
요 정도. 흐리게 몇 번을 겨-, 걸쳐서 그리면은 여러분들 그렇게 많이 무섭지는 않을 거예요. 세모꼴을 먼저 그렸다면은 이렇게 또 이 두 선이 평행이 되게, 평행이란 건 같이 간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와 또 이렇게 평행이 되게 이 기울기만큼 똑같이 이렇게, 그럼 많이 삐뚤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요 안에서 또 지붕의 두께를 줄게요. 안쪽에다 선 하나 더 그려주시고 또 집을 요 정도쯤에 끝에다가 하지 마시고요. 키가 비슷하게 어디는 내려오다가 말고 어디는 막 옆으로 가고 그러지 말고 얘네 세 개의 선도 평행이에요. 쫙쫙쫙. 그리고 여기 집에는 사실 여러분들 이렇게 처마 내지는 처마라고, 우리나라 말은 처마라고 하는데 어, 뭐 어닝이라고도 하고요. 영어로는 이렇게 비나 눈 그런 걸 피할 수 있는, 햇빛을 좀 가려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에다가 요만한 네모를, 사실 마름모인데 그려주고 기둥도 좀 해주시고요. 요 정도로 해주시고요. 창문을 여기에다가 네 개 정도 그려주고 싶은데 각자 하나하나씩 그리다 보면 어때요? 창문이 커졌다 작아졌다 위로 내려왔다 올라왔다 옆으로 기울었다 막 이렇게 삐뚤빼뚤 되거든요. 요번에는 한번 용기 내서 선생님 따라해 볼까요? 이렇게 매우 흐리게 해요. 긴 선을 그렸어요. 그쵸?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하나의 창문 같은 간격으로 좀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선생님 네 개 그린다 그랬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가 돼버렸어요. 근데 사실은요, 요 사이에 있는 것들은 안 쓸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개만 쓸 거예요. 자, 이거는 색깔 칠하면 없어져요. 이쪽에는 바닥에 선은요, 눈 쌓인 풍경이라 바로 일직선으로 그어주지 않을 거고 이렇게 그냥 눈 쌓인 느낌으로. 그리고 멀고 가까운 걸 나타내주기 위해선 길이 필요해요. 길을 이 정도. 이쪽은 좁고요. 일로 올수록 넓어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버리면 이것도 매우 힘 빼고 계속 흐리게 하고 있어요. 틀렸다고 해서 지우려고 한다거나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크레파스를 할 때에는 색깔을 덮어버릴 수 있어요. 칠할, 칠하면서. 그러니까 지우개 대신해서 크레파스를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멀고 가까운 게 지금 이쪽은 가깝고 이 원근이 그림에서 나타나지게 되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다가 나무 하나를 그릴 거예요. 네, 또 겨울 풍경하면 또 전나무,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는 그런 나무가 좋겠죠. 하지만 기둥 하나만 그렸어요. 원래 이렇게 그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게 처음부터 그리면 너무 삐뚤삐뚤해지니까 일단 중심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더 자신이 없는 친구들은요, 여기를 요 정도로만 해보세요. 요렇게. 마치 좀 기다란 텐트가 채, 쳐진 것 같은 느낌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사실은 요렇게 요걸 기준으로 맞춰서 요런 식으로 할 거예요. 원래 더 뾰족뾰족하고 거칠어야 좀 더 멋있긴 한데 요 정도로만 스케치를 해놓을게요. 아까 그거는 세모선에 맞춰서 삐죽삐죽을 좀 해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는 눈사람을, 눈사람 멀리 있는 거니까 삼 단짜리 눈사람도 있고요. 옆에 조그만한 애기 눈사람도 하나 할게요. 어. 이거 어차피 흰색으로 칠할 거니까 또 스케치상에서 틀렸다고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신경 많이 쓰지 마세요. 그래야 그림 많이 늘어요. 틀린 거 하나에 집착하고 고치고 다시 고치고 그러다 보면은 어, 그림이 계속 그, 그것을 반복하다가 내 자신 스스로가 지쳐버려서 화가 나고 포기하게 되고 그렇거든요. 여기도 중심 먼저 잡아주고, 자, 밑으로 내려올수록 더 넓어진다 생각하시고 아까처럼 세모를 먼저 기준점을 잡아놓고 해줘도 되고요. 이렇게 어, 굴뚝을 하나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집들은. 그죠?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굴뚝도 하나 이렇게 해주고 그럴싸하게 이쪽에만 있는 거는, 이번엔 전나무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여러분들 여기다 나무 하나 그릴 건데, 나무를 그릴 때는 겨울나무는 이파리가 없죠. 그쵸? 다 떨어진 사이에 아주 멋있게 눈이 가지에 쌓여 있는 건데, 또한 나무를 그릴 때는 알파벳 Y를 생각하세요. 자, 반듯한 Y도 상관없지만은 이왕이면 좀 곡선이 있는 Y면 더 좋겠어요. 이렇게 좀 많이 휘어졌죠? 하지만 알파벳 Y 닮았죠? 그쵸? 이렇게 해서 여기서 또 Y가 생긴다 생각하시고 또 Y, Y, 또 여기서도 Y. 밖으로 좀 잘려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또 Y가 하나 생겼죠? 이렇게 장가지들을 서로 겹쳐도 상관없어요. 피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실제로 나무들은 서로 막 겹치고 가려지고 모든 나무와 풀들은 그런 편이니까. 자, 여기에서도 조그만 나무 하나를 또 앞에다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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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이런 식으로 해줬고요. 그 다음에 요 앞에 좀 얘네들은 배경이라선 치면은 요 앞에 내가 좋아하는 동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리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오리를 두세 마리 정도쯤 그려줘도 좋고, 이거는 도화지를 검정색으로 선택한 이유는 겨울 밤을 표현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밤인데 동물들이 잠 안 자고 좀 고요, 어, 고요하고 좀 고즈넉한 그런 분위기를 그릴 건데, 어, 몰래 산속에 있다가 인가까지 내려온 여우를 그리고 싶어요, 저는. 그래서 여기에다가 여우를 두 마리만 그려볼게요. 자, 한 마리는 앉아서 앞을 보고 있는 옆모습으로 그릴게요. 이렇게 해서 코가 빼쪽, 얼굴을 이렇게. 그리고 토끼 원하는 친구들은 토끼 해봐도 되고요. 오리 좋아하는 친구들은 오리 그려도 되고요. 저쪽 귀가 좀 크다. 음, 그런 다음에 저처럼 여우를 하고 싶은 친구들은 한번 또 계속 크레파스에 힘 빼고 천천히. 여기에서 동물들은 가슴팍이 톡 튀어나왔거든요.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크게 덩어리로 그려주시고요. 여우의 특징은 탐스러운 귀와 탐스러운 꼬리예요. 이거를 아주 작게 그려놓는다면은 개가 되어 보일 수도 있고 사람들이 보는 사람들마다 이게 뭐냐고 물어볼 거예요. 무슨 동물이냐고. 특징이 사, 특징을 잘 살려줘야지. 그러니까 꼬리를 아주 매우 탐스럽게 그리고 뒷다리는 가려졌어요. 여러분들 그리지 마시고요. 이렇게 여기는 코예요. 하면은 여우가 여기 앞에 한 마리는 앉아 있고요. 한 마리는 정면을 쳐다보고 있을게요. 이렇게 세모꼴, 부채꼴이라고 해야 되나요, 여러분들? 부채꼴로다가 여우 얼굴을 여기다 하나 그려주시고, 여기는 코 위치예요. 그리고 여기에다 탐스러운 또 귀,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나중에 눈은 여기다 그릴게요. 그리고 몸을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쭉 오면 틀려요. 내 맘대로 잘 안 되거든요. 한 번 반 정도씩 가고 스톱하고 다시 이쪽에 와서 귀 바로 뒤에서 이렇게 흐리게 빼세요. 꼬리가 좀 잘릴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앞다리. 혼자 있으면 심심하고 외로우니까 같이 두 친구가 배가 고파서 밤중에 먹을 걸 찾아. 하나는 앞다리를 약간 꺾을게요. 두 개 다 얌전하게 있으면 재미없으니까. 자, 동물의 다리를 그릴 때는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려도 어려우면은 이렇게 이렇게 그려도 상관없어요, 사실은. 이렇게 이렇게. 근데 저는 원래 이렇게 이렇게 좀 꺾여서 그리는데 여기서는 이런 이렇게 간단하게 일러스트처럼 그리는 것도 어울릴 것 같아요. 넓게 시작하고 좁게 끝나야 돼요. 동물들의 다리의 특징. 사람들 다리도 발목은 가늘지만 허벅지가 두껍잖아요. 그쵸? 그것처럼 동물들도. 그리고 절대 배 있는 데다 다리 그려주지 마세요. 이렇게 다리 네 개 이렇게 이렇게 성의 없이 그려놓으면은 그림이 좀 덜 멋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꼬리. 얘도 탐스러운 꼬리를 잘렸어요. 잘려도 괜찮아요. 이렇게 그려주시고. 근데 지금 땅과 하늘의 구분은 약간 가는데 그래도 이 경계를 조금 더 줬으면 좋을 것 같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여기는 들판, 여기는 하늘, 여기는 땅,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요. 달도 하나 그릴게요. 달은 좀 작게. 여러분들 두둥 탐스러운 달을 그리고 싶을 때는, 땡그란 달을 그리고 싶을 때는 그냥 동그라미를 치지만은 또 이렇게 초승달을 그리고 싶은 친구들 이렇게 이렇게 그리잖아요. 그런데 늘 항상 좀 마음에 들게 나오지 않죠. 이 동그라미가 의외로 그리기가 어려운 거예요. 한 번에 그린다라는 게. 이것도 힘 빼고 여러 번을 자꾸만 손 띄면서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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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보름달을 하고 싶은 친구들은 이 상태에서 나중에 색깔만 집어넣어주면 되지만 나는 초승달로 바꾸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여기에서 이렇게 바꾸세요. 그러면 초승달이 돼요. 동그라미 그려놓고 안을 약간 파는 거예요. 한쪽이 남게끔. 자, 그래도 여기 뒤에다가 멋있게 좀 산을 하고 싶어요. 여기는 겨울 산장 같은 느낌? 자, 이런 식으로.
반짝반짝! 별들을 좀 하고 싶지만 사실 나 눈 내리게 할 거거든요. 근데 실제로 눈 내리는 날에는요, 별이 안 보여요. 날씨가 좀 흐린 날씨라서. 그래서 별은 생략할 거예요. 눈 내리게 해줄 거예요.